여행자, 한참 찾았어. 지난번에 준 바람의 날개는 잘 쓰고 있어? 바람의 날개로. 근데 너 아직 비행
비행허가증? 그게 뭐야?
이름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어,
너네가 온종일 성안을 날아다녀서 다른
에헤. 그래서 오늘
그럴 리가. 비행허가증은 난 오늘 네 비행허가증 시험을 감독할. 어쨌든 너한테
시험 듣는 것만으로도 귀찮아.
그렇게 쳐다보지 마. 절대 안 돼. 그냥 간단한 테스트일 뿐이야. 하지만 규정 이거 받아. 이 비행가 예를 들어 두 사람이 아무튼 잘 읽어봐.
아, 두꺼워 보여.
응, 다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laughs> 좋은 이야기다. 근데 기사단의 비행 가이드는 전부 이런 식인가? 모르겠다. 빨리 엠버한테나 가자.
왔구나. 비행 가이드는 잘. 이 시큰 비행 가이드란 게 원래 그렇게 무미건조한 거야. 나도 세 줄 이상은 힘들어.
그래? 나는 이 비행 가이드에 적힌
재밌는 이야기? 일부 사례는 나도 바람 슬라임이 폭발.
그거 말고
에, 어라? 어디 봐봐. 어? 아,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우화책이잖아. 정말 미안해. 어제 이걸 기사단 비행 가이드랑 같이 뒀는데 집을 나설 때 잘못 챙겼나 봐.
이 두 책을 어떻게 헷갈릴 수 있는 거지?
내가 잘못 가져온 건 내 마음속엔 이 책이 내게 종점까지.
안녕하세요.
우와!
비행 허가증을 보여주시죠. 무허가 불법 비행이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
잠깐! 우린 지금 비행허가 시험 중이야.
아, 이 시기에 비행 허가 시험이라.
무슨 일이라도 생...
기사단으로 성당 수녀님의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괴조?
몬드성의 상습범인데 매번.
저 앞이 샘물마을인데 주변에 녀석이 갖고 있는 유물엔
그럼 원소 시야를 어? 이게 뭐지?
부러진 나뭇가지 같아.
바람의 날개의 뼈대일지도 몰라. 그럼
이건 찢어진 천 조각인데.
정말 괴조 거라면 녀석의 바람의 날개는
이 흔적은
바람 슬라임은 공중에 떠다니.
누가 바람스
어쨌든 아주 원소의 흔적이 계속 앞을 가리키고 있어.
괴조가 앞,
추측만으로는 결론을 낼 수. 여행자!
어? 앞에
싸우는 소리 서둘러! 자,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응?
알려주마.
이야! 추추족들 말고도 이상하게 생긴 사람들이 있어.
녀석들의 바람의 날개 모양을 보니 괴조와 한패일 수도 있겠는데? 앞에 길도 없.
엠버, 맞은편을 봐.
역시 쫓아온 건가? 어쩔 <laughs> 도망갈 필요.
네가 바로 괴조. 으...
꼬맹이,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 기사를 도발하는. 젠장.
그런데 괴조는 어떻게 건너간 거야?
장치를 쓰는 게다가 주변에
잘 있어.
아, 하지만
더는 미룰 수 없어. 걱정 마.
거기 정찰.
맞는 말이야. 비행 왜...
여행자, 내가 잘못 최초의 새는
엠버! 떨어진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윈드필더야! 날아올랐어! 엠버가 다시 날아올랐어! <laughs>
이런, 너 이곳에 윈드필드가 있다는 걸 알고 뛰어내린 거냐?
바람은 용기 있는 사람을 돌보는 법이지. 얌전히 거기서 기다리라고. 사실 공중에서 괴조가 도망친 방향은 그러니까 괴조가 도망치려면
아, 벌써 갔네.
역가 순조로울 거라 생각했어. 맞다.